첫 수술이 불만족스러우셨거나 세월이 흘러 얼굴이 변하게 되어 자연스레 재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비용 때문인지 재수술인 사실을 숨기시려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. 오늘은 왜 재수술을 숨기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땡큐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이호준 원장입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
이전에 수술했는지를 딱 그냥 봐서는 알 수 없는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. 왜냐면은 태어났을 때부터 또 원래 가지고 있는 얼굴이 성형한 얼굴처럼 뭐 코도 높고 이런 분들도 계시고 눈도 화려하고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, 의사들이 사실 수술을 이전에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한 가지가 있죠. 흉터입니다. 그게 이제 겉으로 보이는 흉터든지 아니면 안쪽에 있는 흉터든지. 겉으로 봤을 때는 흉터가 없어 보이는, 정말 깔끔하게 너무 흉터가 잘 남아서, 예를 들어 쌍꺼풀 같은 경우에도 흉터가 정말 잘 남는 경우에 이제 주름처럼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사실 열어보면 안쪽에 이제 흉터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이제 수술할 때는 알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첫 수술일 때랑 재수술일 때랑 다른 점은 그럼 뭘까요? 일단 우리가 재수술 뭐 비용도 더 많이 받고 더 이제 심혈을 기울이는 이유는 첫 수술보다 무조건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흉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흉터가 뭘 말하냐면은, 모든 수술하는 의사들은 이제 해부학을 기초로 수술을 들어가게 되는데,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그런 길과 모양과 그런 구조물들이 다 있는데, 수술을 한번 했었다는 거는 그게 좀 망가져 있다는 그런 소리거든요. 안쪽에 이제 흉터로 뒤덮이게 되면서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구조물과는 다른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미용 성형 수술을 할 때 있어서는 수술 전에 예상하고 우리가 계획했던 그 모양을 최종적으로 이제 구현을 하기 위한 이런 과정인 건데, 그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은 우리가 계획했던 거랑 결과가 다르게 나올 가능성이 조금씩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획 단계에서부터 재수술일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일 건지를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, 그래서 이제 수술 계획이 달라지기도 합니다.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로 예를 들면은 지방 제거를 이전에 한번 수술하셨던 경우에는 지방이 뭐 다른 분들보다 양이 조금 적을 걸 예상을 하면서 우리가 필요한 수술이 또 추가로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또 추가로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재수술인 경우엔 꼭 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. 종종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상담 중에 눈을 뒤집어서 보거나 하진 않으니까 몰랐던 부분인데, 수술하려고 이렇게 결막을 뒤집어 봤을 때 거기 흉터 자국이 좀 명확하게 인위적인 흉터가 좀 있는 경우 있거든요. 이렇게 선으로 보인다든지 양쪽이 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하셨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상황들이 있고, 재수술인 걸 알게 되면은 다시 플랜부터 재수술에 걸맞는 이제 플랜을 세우고 진행도 좀 더딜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쪽에 이제 흉터살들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추가적인 노력과 좀 시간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병원에 정해진 내규에 따라서 추가적인 금액을 받고 있습니다.
특히 재수술인 경우에는 이전 수술 시기가 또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수술한 지 너무 얼마 안 됐을 때 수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정말 수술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는 정도로 이제 안쪽에 흉터가 너무 안 좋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알려진 바로는 육 개월은 지나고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게 이론적인 내용인데 실제로는 저는 한 일 년 정도는 그래도 지나야지 좀 더 원활하게 수술이 진행된다고 보고요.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이제 재수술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은 왜 재수술을 숨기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물론 원치 않는 재수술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도 좀 불편하시겠지만 또 거기다가 비용적으로도 더 부담을 지게 된 상황이 좋진 않겠습니다만, 그렇다고 해서 재수술을 숨기게 될 경우에는 혹시라도 또 재수술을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고 이런 좀 좋지 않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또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위해서라면 의사에게 이전의 수술력에 대해서 꼭 반드시 얘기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. 아무쪼록 재수술 받으신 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.